안녕하세요. 정코치입니다. 네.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이지만요. 영어에서 핵심은 뭐라고 그랬어요? 그죠? 단연 동사라고 그랬습니다. 근데 그 동사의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일일이 다 생각하다 보면은 어렵게만 느껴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거를 딱 두 종류로 구분을 해 드렸습니다. 뭐였어요? 그죠? 동작 행위를 나타낼 때 쓰는 do 일반 동사 하고요. 그 다음에 상태 신분 어디 어디 있다를 표현할 때 쓰는 be동사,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해 보면 상당히 쉽게 먼저 접근할 수가 있는데요. 이 뼈대인 동사를 중심으로 그 앞에 주어를 먼저 써 주게 되죠. 그 다음에 중요한 정보에 따라서 하나하나씩 뒤에 덧붙여지면서 문장이 확장된다. 이것이 영어 문장의 원리다라고 말씀을 여러 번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요. 그동안 쭉 우리가 살펴봤던 거를 보면은 일단 두 동사를 가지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현재형 있죠. 하다. 그렇죠. 하다. 그 다음에 뭐 할 거다. 미래, 시간. 이렇게 두 가지 시제를 살펴봤어요. 자, 그런데 이 하다하고 한다하고 그 다음에 할 거다라고 하는 현재와 미래 말고도 또 한 가지 시간이 있죠. 또 한 가지 시제가 있죠. 무엇입니까? 그렇죠. 바로 과거, 했다. 자, 요거를 이 시간에 좀 살펴볼 텐데요. 먼저 간단하게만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해볼게요. 자, 그러면 두 동사의 과거, 두 동사의 과거형 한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문장 어순은 비슷해요. 한 가지만 생각하셔야 될 게 뭐가 있냐면 생각하셔야 될 게 딱 한 가지라는 얘기예요. 다시 말해서 동사의 형태예요. 동사는 자, 그러면은 현재하고 과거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하다하고 했다라고 하는 것은요, 동사, 그죠? 동사의 형태 자체를 변화시켜요. 그래서 동사의 현재형, 동사의 과거형 이렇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미래 시제, 미래형은 없어요. 그래서 미래 시간만 있는 거죠. 그래서 그 하다라고 하는 것의 미래의 의미를 갖도록 도와주는, 그죠, 조동사인 will을 사용해서 will do, will be 이런 식으로 해서 미래 시간은 그렇게 표현하고요. 현재하고 과거만큼은 동사 자체 형태가 변한다라고 하는 점. 자, 그래서 나는 공부합니다 라고 했을 때 I study 라고 나는 공부합니다. I study. 난 공부해요. 영어를 I study English 라고 한다면 저 영어 공부했어요 라고 했을 때 I studied English. Studied, studied. 근데 원래 study, y를 ied로 바꾸어 주게 되는데요. 실질적으로 이제 빠른 속도로 말을 하게 될 때는 거의 과거형인지 그 단어 하나만 가지고서는 현재형인지 과거형인지 구분이 잘 안 갈 때가 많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봤을 때는 그 뒤에 덧붙여지는 그러니까 과거 시제임을 나타내주는 암시어들이 보통 이제 뒤에 덧붙여지게 되는 거거든요. 아무튼 그런 식으로 문맥을 통해서 여러 번 그 문장을 여러 번 접하다 보면 이것이 현재를 말하는 것인지 과거를 말하는 것인지 자연스럽게 구분이 될 때가 옵니다. 처음부터 그렇게 되는 건 아니고요. 자, 그럼 보겠습니다. 저는 어제요. 이제 이 문장 한번 해볼게요. 저는 어제 친구랑 우리 집에서 영어 공부했어요. 자, 어때요? 금방 나오시나요? 자, 보겠습니다. 똑같아요. 자, 뒤에 덧붙여지는 것은 똑같고요. 중요한 것은 동사, 하다가 했다라고 하는 동사의 형태만 싹 바꿔주면 되는 건데요. 자, 공부하다, 자, 뼈대는 공부하다죠. 동사니까. 자, I study, I studied 영어를 I studied English. 그렇죠? 집에서 I studied English at home. 자, 누구랑 했어요? 친구랑. With my friend. 이렇게. 역시 at home하고 with my friend는 수식어, 다시 말해서 부사구, 수식어이기 때문에 덜 중요한 정보라 이 말이죠. 뒤에 덧붙여짐에 있어서 순서가 그렇게 순서가 바뀌어도 크게 상관은 없다라고 하는 점이죠. 중요한 뼈대는 뭡니까? 누가 뭐 했냐 라고 하는 부분. 누가 뭐 했냐, 누가 누가 했고 무엇을 했냐 라고 하는 거. I, 내가 studied, 공부했어요. 뭘 공부했어요? 영어를, English. I studied English. 요 어순은 절대 바뀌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점. I studied English at home with my friend. 또는 I studied English with my friend at home on weekends. 이렇게 뒤에 주말에, 그렇죠? 이렇게. 또는 어제라고 했을 땐 또 어떻게 할 수 있어요? Yesterday. I studied English at home with my friend yesterday. 그렇죠? <laughs> Yesterday. 네, 어제. 이런 식으로. 원래 사실 뒤에 그 수식 어구들이 덧붙여질 때는 보통 이제 장방시라고 해가지고요. 장소, 방법, 시간 이렇게 어순으로 보통 책에서 구분을 해 놓고 있는데요. 사실 이런 부분들도 내가 어떤 것을 강조하느냐에 따라서 자, 영어에서는 중요한 것을 앞에다 먼저 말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내가 뭐 주말에 했다, 뭐 친구랑 했다, 어디서 집에서 했다라고 하는 것을 어느 것을 먼저 강조하고 싶으냐에 따라서 먼저 얘기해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의미 전달에 있어서는. 하지만 앞에 있는 뼈대만큼은 절대 순서를 바꾸셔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 여러 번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자, 근데 과거형 동사는 앞에 주어의 인칭이 어떤 것이든 간에 뭐 s가 붙거나 그런 규칙이 적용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예를 들면, 자, 먹는다 해볼까요? 먹는다. 먹는다의 과거. 자, 먹는다의 현재는 eat죠. eat. 그래서 나는 먹어요. I eat. 그죠? 아침 먹습니다. I eat breakfast. 너 아침 먹는구나. You eat breakfast. 그는 먹어요 아침을. He eats breakfast. She eats breakfast. We eat breakfast. They eat breakfast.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요. 자, 과거형으로 갔을 때는 한번 볼까요? 자, eat의 과거 뭡니까? Ate죠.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그죠? Ate. 자, 나 먹었어요. 아침. 나 아침 먹었어요. I ate breakfast. You ate breakfast. 너 아침 먹었구나. 그는 아침 먹었대요. 그는 아침 먹었어요. 먹었대요. 먹었어요. 사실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쓸 수 있습니다. 그는 아침 먹었어요. He ate breakfast. He ate 이런 거 없습니다. 자, 과거형 동사에서는 뭐 s가 붙거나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s가 붙거나 이런 규칙이 절대 적용되지 않는다라는 점. 그래서 바로바로 이렇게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연습을 마구마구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she ate breakfast, we ate breakfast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라는 거죠. 네. 자, 이런 식으로 마신다 drink, 마셨다 drank, I drank, you drank, he drank, she drank 이런 식으로. 자, 어떤 움직이는 어떤 경기 이런 것들을 관람하거나 장시간 본다라고 했을 때 시청한다 해서 watch, watch 라고 하는 동사를 쓴다고 그랬습니다. TV 봅니다. I watch TV라고 한다면 TV 봤어요. 뭐 TV 봤어요. I watch TV. 자, 근데 watched, watched, ed가 붙어요. 근데 watch, ed, 그래서 watched 이렇게 발음하지 않는다라는 것도 함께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무성음, 유성음, 뭐 유성음일 땐 어떻게 자, 이렇게 복잡하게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자, 그냥 일단 하나하나씩 챙겨가시면 돼요. 네. 자, watch, watch, 과거형 watched, watched. 이게 기본적인 정석 발음이기는 해요. Watched. 근데 실질적으로 길게 문장 안에서 발음할 때는 사실 크게 구분되지 않는다는 거. 그래서 시간을 암시해주는 표현들이 뒤에 덧붙여지면서 이것이 현재를 말하는 것인지 과거를 말하는 것인지 그때그때 구분 가능하다라고 하는 점도 함께 기억해 주시면서 일단 따라만 오신다면 충분히 그런 부분들 캐치해 드릴 수 있도록 계속 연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